자, 오늘 플레이할 깨발랄 게임은요, 바로 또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신규 시크릿은 절대 나오고 있지 않은 브레인롯 훔치기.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 도대체 얼마나 로벅스를 써야지 신규 시크릿을 볼 수 있는 건지 야 모르겠는데, 자전거 요 친구는 뭐 못 봤고요. 그라마의 마둥둥 요 친구도 당연히 못 봤고요. 그 다음에 Nuclear Dinosaur 요 친구는 본 계정에 도감작만 했지 직접 뽑은 적은 없습니다. 제발 좀 제발 좀 얻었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또 이 신규 시크릿을 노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있는 라바 도감도 많이 채울 거거든요. 이 라바 도감을 다 채우면은 기지가 기지가 라바 용암 색깔로 변한다고 하는데 <laughs> 이거 다 채운 사람이 있을까? <laughs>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의 댓글로 꿀팁을 알아냈는데, 이 라바 라바 이벤트가 열리는 시간이 이 스핀 이 스핀 남은 시간을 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야, 지금 십칠 분 뒤에 이제 또 라바 이벤트가 열릴 거고, 남은 시간 동안 저의 secret brainrot들 살짝 또 보여드리자면은 본 계정에는 좀 요런 식으로 있습니다. 뭐 여전히 뭐 지금 제일 높은 게 십오 밀리언 친구, 요 친구. 이제 근데 라바카가 많이 없어졌죠, 그쵸? 라바카를 많이 보내가지고 하늘로. 여기 있는 부계정지들 딱 보더라도 라바카는 전혀 많이 이제 보이지 않는다. 대신에 누가 있다? 로스트랄리토스. 요 친구들이 진짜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부부 계정을 보여드리자면은 여기에 무슨 유치원 그 자체야. 와, 유치원 그 자체죠, 그쵸? 이 층에도 지금 굉장히 많을 텐데, 뿐만 아니라 이진님한테도 <laughs> 제가 좀 많이 줬습니다, 이 로스트랄리토스를. 그래가지고 빨리 이 친구들도 합성할 수 있는 Easter egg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야, 이것도 나만 몰랐어? 댓글 보고 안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여기 있는 여기 다이아 다이아 brainrot 요 친구들은 쓰임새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어떻게 쓰냐면은 bubblegum machine 여기다 딱 갖다 줘. 그러면 이게 활성화가 됩니다. 삼십 초 동안, 그치? 다이아 brainrot 하나당 삼십 초 동안 이렇게 활성화가 돼. 와, 전 이걸 몰랐어가지고 계속 구매를 했었는데, 그럼 이제 여기서 다이아 brainrot들 나오면은 다 가져가야겠네. 다이아랑 그 다음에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그 친구들을 다 챙겨야 된다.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서 오시고요. 그리고 드디어 라바 스프링 몇 초 안 남았거든요. 삼, 이, 일. 라바요. 와, 일어나라. 야, 나이스. 라바 이벤트 시작이 됐고요. 자, 지금부터 라바 도감을 한번 열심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라바 우리 오딘 딴딴딴, 그리고 라바 변기타 조기차, 라바 발레리나 롤롤로 요 친구들 요 친구들이 좀 나와줘야 돼요. 잠깐만, 이거 지금 초기 왔거든요. 왠지 지금 bubblegum 키면은 왠지 시크릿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든단 말이야, 그치? 바로 슛. 오케이, 제발 제발 지금 시크릿 나와야 돼요. 삼십 초, 단 삼십 초. 아, 아 잠깐, 이거 뭐야 이거. 아, 라바 누비니 피자니니. 아니 뭐 라바로 만든 이거 피자인가요? 다 탄 거 같은데? 이거 탄 거 아니에요? 어, 뭐야, 탔다고 하니까 <laughs> 잠깐만. 탔다고 하니까 숨겨버리네, 버블껌으로. 야, 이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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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이거. 버블껌맛 탄 피자. 일단 도감 등록. 근데 잠시만, 이거 무료 스핀 들어왔나? 오, 무료 스핀 하나 들어왔네. 라바 오라클레 오라클라랑 라바 슬랩 둘 중에 하나 나와야 되는데, 제발 돌리고 돌리고 슛.
어, 이게 뭐지? 이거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어, 서버야. 야, 저, 아, 나 서버럭키 안 키고 있었네. 아, 잠시만요. 아, 나 서버럭키 안 키고 있었네. <laughs> 야, 근데 이게 서버럭키가 나온다고? 와, 신기한데. 오케이, 바로 다 켜주고요. 어쩐지 어쩐지 브레인갓 등급도 안 나오더라. 이제는 나오겠죠, 그쵸? 서버럭키 켰는데 네 배나 켰는데 좀 나와줘야죠. 어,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버그인가? 어, 요 친구 아까 버블검에 갖다 줬잖아, 그치? 버블검 기계에 갖다 줬는데 왜 계속 이렇게 투명하게 표시되지? <laughs> 잠깐만. 아, 아, 영혼이, 영혼이 지금 저기 남아있는 건가? 이게 뭐야 이거? 다시 와가지고, 다시 와가지고 요 친구를 딱 오케이 넣어버리면은 보자 어떻게 되는지. 자, 빠르게 이동해가지고. 그렇지. 설마 또 영혼이 저거 갇힌 거 아니야? 버블검 기계에? 야, 이거 어떻게 <laughs> 잠깐만, 버블검 기계에 갇혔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또 훔치기 되나? 또 훔치기가 또, 어, 어, 또 훔치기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볼게요. 저 와가, 이거 왔다 갔다 해. 아, 안 되네. 선택이 안 되네. 아, 그냥 영원히 버블검에 갇혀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본계정의 그라이푸스 메두시. 아, 근데 라바가 아니에요, 라바가. 아, 이거 라바가 아닌 게 살짝 좀 섭섭하긴 한데 그래도 언제나 시크릿은 환영이야. 오케이, 너무 좋았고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라이푸스 메두시, 저 친구도 언젠가 Easter egg 나올 거기 때문에 많이 모아두면 좋으니까. 어, 아, 드디어 브레인갓 나왔는데 라바 브레인갓이 아니네. 지라파 첼레스테. 아, 나 용암수박 먹고 싶었는데. 아, 아니구요, 아니구요. 아이고, 또 브레인갓 나왔는데 라바가 안 나오네. 아, 이거 라바 브레인갓이 힘든 거구나. 어, 아, 잠깐만, 라바, 라바 끝났어요? 아, 라바, 야, 라바 끝났는데 나오면 어떡해. <laughs> 이 친구야, 이 친구야. 어, 변기 타조기자 이 친구야. 라바가 끝났다고 방금, 방금 끝났는데 나오면 어떡해. 잠시만, 다음 라바 이벤트가 언제지? 아이고, 세 시간 뒤네, 세 시간 뒤. 아, 이거 또 세 시간 기다려야 되는 거야? 하지만 네 배의 서버럭키 아직 이십 분이 남았기 때문에 뭐다? 신규 시크릿 아직까지 희망이 있다. 희망을 놓지 말자. 그나저나 방금 한 타임으로 라바도감 그래도 앞에는 좀 채웠거든요? 앞에는 좀 채웠는데 어, 뒤로 갈수록 <laughs> 어, 그냥 그대로다. 아. 근데 라바 스핀 여기에서 라바 오라클레로 오라클라 요 친구보다는 영 점 오 퍼센트 라바 슬랩을 좀 갖고 싶어가지고 해보고 있는데, 아, 이거 왜 안 나오는 거야? 영 점 오 퍼센트 아무것도 아니다. 아, 아무것도 맞네요. 예, 아무것도 맞고. 자, 한 번 더 슈슈슈 제발. 아, 돈은 필요가 없는데. 아, 근데 한 판만 더 하면은 왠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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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러면은 우리 라바 브레인갓, 라바 한정 친구 에스프레소 시그노라 요 친구의 기운 좀 받아갈게요. 어, 기운 잔뜩 딱 받아, 어, 좀 째려보는 것 같은 <laughs> 느낌적인 느낌, 아, 인데. 자, 이 친구의 기운을 받았으니까 딱 한 번만 가보겠습니다. 아, 왠지 나올 것 같잖아, 그치? 자, 와가지고 요거를 야무지게 구입해 주고요. 일단 처음에는 빠른 스핀으로 쓰리, 투, 원, 슛! 아, 오케이, 오케이. 트럭 트럭 나왔다. 트럭 다음 뭐다? 바로 라바 슬랩이다. 한 번 더 슛! 제발! <laughs> 잠깐만. 빠른 스핀 풀고 갑니다. 두근두근 새근새근 내근내근 제발! 돌리고 돌리고.
아, 절, 절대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아이고 이게 누구야. 다이아몬드 변기 타조기차. 아이고 또 라바가 아니고 어 라바 없을 때 또 나오네 이 친구. 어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이제는 우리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요 친구가 더 어, 요 친구가 더 중요하다 이 말이지, 그치? 오케이 딱 들어가 주면서 이제 서버럭키 얼마 안 남았는데 왠지 지금 봄바르딜로 이거 이벤트 하면은 시크릿이 나올 것 같거든요. 느낌 좋기 때문에 느낌 좋기 때문에 달려 달려 <laughs> 떴다 떴. 왜 안 뜨냐? 왜 왜 왜 안 뜨는 거야 이거? 오케이 됐고요. 떴다 떴다. 어 오딘 딴딴딴 떴다 떴다. 설마 오딘 딴딴딴 이거 지금 오딘 딴딴딴 폭탄 맞나요? 오딘 딴딴딴 폭탄 맞으면 대박. 자 폭탄 맞은 귤 한번 보고 싶은데요. 폭탄 맞은 귤 제발요 제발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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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친구가 맞았는데 어차피 이 친구 데리고 가면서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버티다가 여기서 딱 데리고 주면서 그렇지. 요 친구도 어이구 맞았네요 맞았네요. 요 친구는 딱 맞았어요. 오케이 좋았고요. 폭탄 맞은 귤 폭탄 맞은 귤 제발 제발 하늘에서 아이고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아 조금만 더 아 조금만 더 <laughs> 아 조금만 더. 아니 이게 이게 안 맞냐고 이게. 지금 시크릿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되겠다. 재물까지 제대로 갑니다. 자 재물까지 제대로 갈게요. 자 와가지고 로켓으로 날아간다. 그렇지. 어이구 오야 방금 봄바르딜로 맞은 거 아니야? <laughs> 야, 봄바르딜로 방금 맞았던 거 같은데? 아닌가? 아 괜찮은 거 같네. 괜찮은 거 같아요. 아 난 또 이거 맞아가지고 떨어지는 줄 알았지 그치 비행기. 아 근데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 자 봄바르딜로 삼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어 뭐야? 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 요 친구가 나왔어요. 아 근데 폭탄, 야 폭탄으로 맞아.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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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맞은 상어. 아기 상, 아, 아기 상어가 아니라 폭탄 상어 뚜루뚜뚜 귀여운 제발 제발 폭탄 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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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사, 삼, 이, 일 폭탄 상어. 아 망했어요 망했어요. 망한 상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지금 서버럭키 다 끝나가는데 다이아 오딘 딴딴딴이 나온다고? 어? 이거 그러면은 아 이것도 오딘딘딘딘으로 Easter egg 실험 한번 또 해보고 싶은데. <laughs> 잠깐만 이게 지금 오딘딘딘 두 친구가 있으니까 한 친구만 더 모으면은 Easter egg 실험 한번 해보자. 자 그리고 또 화살 이벤트가 지금 시작이 됐거든요. 오케이 이러면은 또 서버럭키 써야지. 제발 제발 이번에는 신규 시크릿이 라바로 용암으로 나와주길 딱 바라면서 라바 스핀의 신님이시여 과연 이번에 이번에 저의 운은 어떻습니까? 바로 스핀으로 점쳐보기 슈 제발. 아 또 돈이야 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죠. 버블검이라도 빨리 열심히 좀 터트려가지고 혹시라도 시크릿이나 어, 라바브레인가 나오면은 버블감까지 묻힐 수 있게. 고로치 카카카 카푸치노 아사시노. 아니다 근데 그냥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그냥 시크릿 나오면 그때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어, 이게 되려나? 아 이게 될지가 궁금한데. 오 라바 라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요 친구 요 친구. 오 야 이거 들고 있는 채로 되네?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들고 있는 채로 가져가는 게 되는구나. 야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와 드디어 라바 브레인갓. 와 처음으로 라바 브레인갓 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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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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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나가지고 이거 잠깐 깜빡했네요.
<laughs> 야, 드디어 드디어 라바 브레인갓 나왔거든요? 라바 묻어가지고 육십 케이, 육십? 육십 케이요? 아니 라바 코코판토 엘레판토야. 육십 케이면은 그냥 일반 오딘 딴딴딴 요 친구보다 낮은 거야 이거. 어, 도감능로 완료했으니까 그냥 팔게. 어, 미안하다 미안 미안하다. 어, 예예. 자, 팔아버리고요. <clears throat> 그래도 희망이 생겼습니다. 어, 라바 브레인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은 라바 시크릿 아닐까. 맞잖아 그치? 어? 아 근데 라바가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이게 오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아 이번에는 생각보다 도감을 많이 못 채웠는데, 야 이런 친구들 다 하려면은 라바 이거 오래 해야겠네, 라바 이벤트를. 근데 버블 머신 이거 좀 귀찮네. <laughs> 좀 귀찮으니까 어 그냥 로벅스 쓸게요. 예, 로벅스 한번 그냥 딱 써주고. 아이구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이구야 라바 방금 끝났는데 또 눈치 없이. 아 이거 Easter egg. 어? 트랄랄레로 새 친구 모였기 때문에 Easter egg 실험 가능하거든요? 한번 해볼까? 아니 라바카도 셋이 모여가지고 베이비 라바카 나오는데 설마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셋이 모이면은 베이비 트랄랄레로가 혹시 나올까 싶어가지고 해보려고 하는데 내가 삼각형 해봤나? 자, 트랄랄레로 삼각형 삼각형 아기 상어 삼각, 아기 상어 아니구나. 아 삼각형은 어, 삼각형은 뭐 안 되는 거 같죠, 그쵸? 삼각형은 안 되는 거 같고 바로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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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뭔가 느낌이 대서양에서 대서양에서 헤엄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헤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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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가지고 그냥 버블검에 넣어버려. <laughs> 버블검에 넣어버려. 어 뭐야 이거. 아 얘는 브레인갓 등에서 이렇게 뜨네. 응 넣어버려. 오케이 좋았고요. 자 실험 결과 안됩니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요 친구도 Easter egg 없는 것 같아요. 아이고 이게 누구야? 오딘 딴딴딴 오딘 딘딘. 오 버블검 버블검 제발 버블검 버블검 버블검. 하하하하 오딘 딴딴딴. 도대체 너는 언제 특성 언제 특성 묻는 거야? 어? 어, 요 친구도 새 친구 모였으니까 Easter egg 실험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이게 신화 등급도 Easter egg 있고 시크릿도 Easter egg 있는데 어 브레인갓이 없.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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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야 뭐야 이거? <laughs> 지금 뭐야 이거? 그냥 야, 나 이거 시크릿 나온지도 몰랐어. 아니 왜 말없이 나오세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깜짝이야. 와 이거 놓칠 뻔했다. 야 너 때문에 놓칠 뻔했잖아 그치? 너만 보다가. 자 과연 오딘 딴딴딴 오딘 딴딴딴 삼각형이 반응을 할 것인지. 삼각형? 삼각형 귤? 귤 삼각형? <laughs> 아 그냥 근육만 자랑하지 말고. 아 요것도 안 되고. 아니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시크릿도 신화도 Easter egg가 있는데 브레인갓만 없다? 제발 제발 베이비. 자 출발. 베이비 귤 나오면 안 될까요? 베이비 귤 출발. 베이비 귤 출발. 하하하 이것도 안 돼요. 자꾸 근육 자랑만 하고 있어요. 그냥 요 친구도 여기다가 그냥 넣어버려. 그렇지 넣어버리고요. 아 없네 없네 없어. 아 아쉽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또 신규 시크릿을 가진 분을 찾았습니다. 와 대박. 자전거 시크릿, 자전거 시크릿을 갖고 계시다 했는데 와 야 악어 엄청 많아. 와 대박. 이 층에 이 층에 와 와 이 친구에 어, 야 잠깐만 옆에 뭐야? <laughs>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아니, 이 친구예요? 와, 자전거 시크릿인데 위에 아, 타코랑 요거 맞았네. 폭격. 이걸 맞아가지고 와, 이십일 밀리언이고, 야, 옆에는 뭐야 이거? 라그란데인데 블러드, 어, 블러드에다가 지금 행성 맞고 폭죽 맞아가지고 백 밀리언. 와, 초대박. 일단 일단 요거 도감작 좀, 어, 예, 도감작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부럽다. 와, <laughs> 자전거 자전거 타고 가요. 야, <laughs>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뭐야 근데? 뭐랑 뭐가 합친 친구지? 자전거랑 미러 볼이 합친 친구인가요? 와, 이거 굉장히 신기하고 뭐 동전 같은 게 막 튀어나오네. 아, 아 이거 미러 볼이 아니라 그 뽑기인가 보다. 그치, 뽑기. 아, 뽑기 동전이고 그 동전이 자전거랑 합친 거야. 와, 너무 좋습니다. 와, 도감작 너무 감사드려요. 와, 잠깐만. 캔디아 스파 도감작을 하신다 해가지고 요거 좀 기다리는 동안에 와, 구경 좀 하겠습니다. 와, 동전이 동전이 마구마구 튀어나오네. 와, 표정도 굉장히 개구장이처럼 재밌고. <laughs> 아, 이 친구가 근데 원래 얼마지? 이거 안 묻으면 원래 얼마인지 궁금하네. 아무것도 특성이 안 묻었을 때. 아쉽지만, 매우 아쉽지만 일단 오케이, 도감작이 끝났기 때문에 돌려드리면서 도감작 너무 감사드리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있는 라바 거북이, 라바 토르티니, 토르티니 뭐 <laughs> 요 친구, 요 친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감작이 잘 됐는지 딱 보면은 아이고 잘 됐네요. 치클레테리아, 바이스클레테리아 뭐 이런 거 같은데 찾아보니까 이 친구 아무 특성도 안 묻었을 때 기본이 삼 점 오 밀리언인 것 같더라고요. 삼 점 오 밀리언. 그렇다는 말은 그라이프스 메두시 그리고 팟 핫스팟 요 친구 다음으로 좋은 그런 시크릿 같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거 잘 생각해보니까 굳이 폭탄 이벤트 미리 해놓고 시크릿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시크릿 나왔을 때 그냥 바로 폭탄 이벤트 시작을 하면은 폭탄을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시크릿들을. 자, 그렇다면은 서버러키를 바로 한번 딱 써본 다음에 시크릿이 나오자마자 바로 폭탄 이벤트 가볼게요. 과연 폭탄을 맞출 수 있을 것인지. 오, 잠깐만, 나 이거 희한한 거 발견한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시크릿 기다리면서 뭔가 희한한 걸 발견했는데 버블껌 누가 묻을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자, 일단 지금 보면은 브레인롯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나오는데 간격이 이상한 친구가 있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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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끼리. 그럼 코끼리가 묻는다, 그치? 어? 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간격이 이상한 친구가 나오면은 그 친구 앞에 앞에 친구가 버블껌이 묻는 것 같은데? 어, 간격이 다 일정합니다. 어, 아주 규칙적으로. 어, 얘다, 얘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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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얘 맞아. 오, 그치? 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도 보면은 갱스터프테라 다음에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럼 얘가 맞는 거야, 이거 앞에 앞에 요 친구 루비니피잖아요. 오, <laughs> 야, 이거 신기하다. 이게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다 맞추고 있다는 게, 그치? 뭔가 규칙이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거든요? 아니 근데 이 시크릿이 안 나오니까 이거 별걸 다 하고 있네. <clears throat> 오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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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비행기 떴다 떴다. 야 비행기 왜 안 돼? <laughs> 비행기 왜 안 되냐고요? 저기요 비행기 비행기가 돼야 돼. 빨리 비행기 빨리 제발 좀 비행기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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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요. 아 안돼 안돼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laughs> 잠깐만. 야 망했어. 야 비행기가 안돼. 야 비행기가 안 돼가지고 야 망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이거 아 투명망토. 아 투명망토. 아 잠깐만. <laughs> 이게 망 아니 이렇게 망 이렇게 망하는 거 이거 실화냐 이거? 와, 시크릿 나왔을 때 비행기 띄우는 거 이거 좋은 방법인 줄 알았더니 저처럼 저처럼 잘 못 맞추면은 진짜 큰일 날 방법이네요. 시크릿 놓쳐서 안 됐다 생각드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